샬롬. 12월 12일 화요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3장 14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아멘. 엘리후의 발언은 어제의 본문에서 계속 이어져 옵니다. 그리고 오늘 엘리후는 욥의 말들을 비판하고 또 비난합니다. 욥의 말은 지혜롭지 못하다. 또 이 고난을 앞에 두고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무지함을 고백하면 될 것을, 그렇지 않아서 이를 깨달을 때까지 고난받는 것을 원한다고 말합니다. 세 친구와 이 다른 한 젊은이로서 어떠한 좀 남다른 시선이 있기를 바랬을지 모르나 엘리후도 세 친구들의 그 정죄와 편견의 굴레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못합니다. 35장 12절을 보면 엘리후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음에도 불구하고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 바로 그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헛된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헛된 것은 전능자 하나님이 결코 듣지도 또 돌아보아서 관심 갖지도 않으신다고 말하지요. 더욱이 이 욥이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지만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도 욥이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하면서 욥의 그 취하는 태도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욥의 고난으로 얻을 것들을 말하는 것에서 멈추었으면 좀 더 나았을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하나님의 응답하시지 않으시는 그 이유까지 답을 내려주려고 합니다. 욥이 결백하다면서 하나님의 무죄를 선언해 주시기를 이 기다리는 그 당당한 모습이 자기의 눈에는 못마땅한 겁니다. 하나님의 전능함 앞에서 그런 결백의 호소가 참 헛된 것이라고 말해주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 엘리후를 다시 돌아봅시다. 결국은 자신의 어린 나이로 인해서 예의라고 여기면서 자기가 하고 싶었던 말들을 참아왔지만 참았다 토해내는 말들은 참 정죄의 모습입니다. 엘리후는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과 그분의 섭리를 인정하기도 하면서 또 고난이 영적 성숙을 위한 것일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조금 더 나아가서 제안을 하고 있었지요.
그러나 하나님을 가두는 신앙으로 사람을 보고 또 진단만 내리고서 끝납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아직 욥에게 진노하심으로 모든 벌을 다 내리지 아니하셨고 욥의 악행은 끝나지 않아서 아직 당신은 더 벌받아야 할 거라고 악담을 하는데 아주 자연스럽게 해냅니다. 성도 여러분, 고난받는 이유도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고난받는 사람이 하나님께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 또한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깨달음이 나에게 있을지라도 그것이 모두에게 적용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아는 것을 그가 깨닫지 못할지라도 이는 그가 지혜 없는 것도 아니며 그가 교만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말을 이용하여서 마치 자신의 주권인 것 마냥 남을 나의 신앙의 잣대에 세워두고 판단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신앙생활 해보니 혹은 내가 고난을 지나와 보니 하나님 이러신 분이더라. 하나님 뜻은 이거더라 하면서 하는 이야기도 조금 더 생각해 보아서 진정으로 내가 그를 위해서 하는 말인지 아니면 나를 드러내기 위한 것인지 혹은 내가 만난 하나님이 정답이라고 말하고 싶은 것인지 점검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참 어려운 것입니다. 좋은 의도로 한 것인데 뒤를 돌아보면 나의 욕심이 뿌리되어 있었다는 그 사실을 마주하는 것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럴 바엔 나는 아파하는 자를 멀리서 바라보고만 있겠다. 아니면 피해가겠다. 라는 이 묘한 반항심이 솟아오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씀 자체가 우리에게 그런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쓰인 모든 것을 우리가 모두 지키며 살고 있습니까? 구약의 레위기만 펼쳐도 그것을 기준으로 우리를 본다면 우리는 피할 수 없는 죄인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우리 삶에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하려고 매일, 매주 이렇게 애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우리는 이런 문제까지도 겸허하게 우리를 바라보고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그분의 사랑의 눈으로 사람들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주님조차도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죄인 되었던 우리가 누구를 정죄할 수 있단 말입니까? 우리에게 다가오신 하나님의 모습이 맞다 라고 주장하기보다는 우리가 경험한 그분의 사랑을 남들이 그대로 느낄 수 있게 다가가는 우리 신내교회 성도님들 또한 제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